안녕하세요. 칙쏘 게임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스킬 한번 봅시다. 1번 스킬 행복한 강아지. <laughs> 네, 강아지, 강아지. 아, 이것도 이렇게 쓰면 또 버스트 타임 끝날 시 이제 화력형 아군에게 평타 이제 치명타 크확 5.7% 6초라고 보시면 되죠. 크리티컬 확률 10초 지속입니다. 버스트 타임 끝날 시에요. 버스트 타임 시작 시간이고, 이거는 영향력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평타, 그러니까 치명타 크확이 이제 5.77% 증가하는데 버스트 타임 때 그 하변사 쪽에서 좀 이득을 보는데 그때 크확이 터져가지고 크리가 터지면은 셀 텐데 그냥 버스트 타임 끝나고 크확이면은 좀 그렇죠. 그러니까 영향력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시전자 최대 체력 1.53, 약간 노이즈 절반, 버스트 끝나고 이거 조금 이거는 영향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라푼젤 자리요. 예. 이거 회복하고 있는데 버스트 타임 딱 시작하면 또 이거 회복이 계속 지속될 거 아니야. 끝날 때까지. 2초, 3초 사이로 만약에 다음 버스트가 가면은 노이즈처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도 뭐 다음 버스트 때까지 유지가 되긴 하겠지만, 근데 5.7% 너무 너무 낮아요. 영향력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라푼젤이랑 노이즈 자리를 위협하죠. 근데 이거 확실히 아셔야 돼요. 라푼젤은 전문 힐러예요. 예. 노이즈는 도발형, 약간 탱커형 지원 캐리. 예, 이거죠. 그러면은 요 자리가 더 위협이 크겠죠. 예. 대신 부활은 대처 불가능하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얘가 2burst인가 1burst인가? 1burst 거예요 아마. 1burst인가 2burst인가. 얘 1burst 나오면은 라푼젤이 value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얘는 얘 자체가 부활보다 더 좋은 스킬이 있습니다. 2번 줄다리기. 강아지 줄다리기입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방어형 아군 체력 50% 이하일 때 무적 5초입니다. 전투 중 2번만 가능하다는데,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유출된 정보인데 나오자마자 바로 돌리긴 할 건데, 이거 전투 중 2번만 가능이잖아요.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이거 한 번만 가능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 이렇게 돼버리면은 PVP에서 너무 그냥 들쑥날쑥 이제 개판되거든요. 이거 때문에, 저 스킬 때문에 방어형 이제 니케들 완전 PVP tier 갈아엎습니다.
요거 있잖아요. 얘 솔직히 말해서 얘랑 루드밀라 들어가면은 마키마 도발 15초짜리 막 그 정도 10초짜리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마키마 도발 10초예요. 예. 그러니까 얘랑 루드밀라랑 들어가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laughs> 시전자 최대 체력 23%만큼 회력. 와, 23. 이거 한 프림? 프림 정도 된다 봐야죠. 전투 중 2번. 무적이 들어가는데 체력 회복이 됩니다. 예. 3번 스킬 산책 훈련. 야, 그냥 오로지 강아지랑 연관되어 있습니다. 줄다리기 빼고. 엄폐물이 파괴된 아군 부활. 이거 잘 모르신 분이 있는데 엄폐물이 완전히 이제 파괴가 되잖아요. 모더니아 코어 이제 못 부셔가지고 레이저 나오면은 그냥 싹 없어지잖아요. 그럼 리타 스킬이 엄폐물 회복인데 엄폐물 회복이 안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뭔 얘기냐면은 우리가 싸울 때 엄폐물 니케 플러스 본체 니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쉽게 생각해서 리타가 죽었어. 예, 리타가 죽었어. 근데 노이즈가 힐합니다. 그러면 리타 체력 차나요? 안 차죠. 그런 것처럼 엄폐물이 사망 선고가 나오면 회복이 안 돼요. 예, 회복이 안 됩니다. 근데 파괴된 아군의 이거 부활이라고 말 그대로 잘 썼네. 엄폐물도 하나의 니케입니다. 엄폐물도. 그러니까 부활시켜서 이제 리타랑 얘 시너지 잘 맞을 것 같아. 이거 리타랑 시너지 잘 맞겠는데? 코코아. 예, 얘네랑 시너지 잘 맞을 것 같아. 근데 얘도 1버스트면은 코코아 자리가 이제 코코아는 그냥, 아니 코코아는 지금 코코아. 리타랑 시너지 좋음. 그리고 지원형 아군 전체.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지원형 아군 전체 공격력 43% 올라갑니다. 10초 동안, 버스트 동안. 그리고 공격력 55.44%만큼 회복합니다. 10초 지속이에요. 자, 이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얘네는 말 그대로 그냥 좀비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예능덱이죠. 예능덱 가능. 예. 얘 이것 때문에 지금 너무 심각하거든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공격력이 43% 올라가면은 MI 얘네 다 평타 다 올라가잖아요. 예. 얘는 SMG라서 얘 자리 뭐 빼면은 뭐 여기에 크루 대신에, 근데 버스트가 안 터지는구나 이러면 뭐 디젤 빼고 여기 빼고 뭐 아무거나, 예, 아무거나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능덱이죠, 예능덱. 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능덱 이런 게 그러니까 재미성으로 좀 할 수 있는 얘인데, 자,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평가.
이거 솔직히 이거 저는 이렇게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예, 이거 스킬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예능 덱이라고 했잖아요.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심각한 거예요, 지금. 얘 일단은 1burst인데 버스트 타임이 40초죠. 쿨 타임이 40초입니다. 이거는 그냥 생각 안 하고 요거만 보겠습니다. 예. 방어형 체력 아군은 50%지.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돼요. 무적 5초 지속. 이러면은 노아 3초 지속 왜 만든 거예요? 뭐 5명이니까 3초씩 하면 15초 지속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무적이라는 게 이게 시간이 잘 보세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얘는 3초밖에 아니에요. 근데 도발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루드밀라로 기준을 잡겠습니다. 루드밀라 13초 동안 도발하거든요. 버스트 터지면은. 그러면은 13초 버스트 터지면은 무적이 5초 지속되는데 거기다 피가 차잖아요. 루드밀라 자체도 피가 찹니다. 그러면 100%에서 또 반이 깎이는 시간이 있겠죠. 도발은 계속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얘는 13초니까. 그러면 한 3초 정도? 아이, 3초 너무 너무 오래 버틴다. 루드밀라가 그 정도 버틸 일이 없지. 2, 3초 버티고 다시 또 5초 동안 도발 들어갑니다. 그러면 저거 끝나면 또 2, 3초 뒤에 죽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15초 이상을 버틴다는 얘기인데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 만약에 유출대로 나오면은 얘 무조건 뽑아야 돼요. 얘는. 얘 비스킷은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이거. 왜냐면은 얘 하나 때문에 지금 루드밀라도 지금 떡상했는데 지금 얘는 버스트 이거 안 터져도 돼요. 어차피 지원형이잖아요. 이거. 얘는 그냥 버스트 안 터져도 됩니다. 얘 그냥 데리고 가면 돼요. 거기다 런처잖아요. 버스트 게이지도 기여를 합니다. 그러면은 AR 하나 여유있게 넣을 수 있겠죠. 만약에 그렇다면. 그러면은 두 번째 스킬이 문제인데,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지금 좀 이따가 이제 패치 끝나고 나오겠지만은 저 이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게 맞다, 제가 장담하는데 루드밀라 거의 뭐 최상급 티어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루드밀라 뿐만 아니라 방어형 중에 도발할 수 있는 애는 마키마밖에 없거든요. 근데 마키마가 도발이 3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마키마가 도발이 3초 한 다음에 이제 피가 없으면 자기가 7초 동안 불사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걔는 불사가 터져야 돼요. 근데 마키마가 그 PVP에서 뭐 딜로 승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버스트가 한번 터지기 전까지 얘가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샷건 팀에 최적화된 건데 마키마한테 이거 쓰면은 너무 아깝죠. 게임이 끝날 때까지 이 도발을 3초 하고 나서 다른 애가 맞을 텐데 마키마랑은 얘랑은 같이 들어가면 너무 오버한 거죠. 그렇게 되면. 그렇다면은 마키마 말고 방어형 중에 도발할 수 있는 애가 노아. 뭐 노아도 궁극기가 이제 3초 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노아랑 비스킷이랑 들어가든가 아니면 노아랑 루드밀라가 들어가야 되는데 루드밀라가 13초 도발을 한다. 1, 2초 버티겠죠. 2, 3초라고 써놓긴 했지만 그렇게 캐릭 자체 성능이 value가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1, 2초 버티고 나서 다시 또 5초 동안 해가지고 피가 또 차요. 그러면은 이거 15초 동안 우리 편이 아무도 안 맞고, 우리 편이 아무도 안 맞고, 아무도 안 맞는 상태에서 딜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거 폴리 홍련 들어가면은 그거 어떻게 막나요, 그거? 뭐 물론 폴리가 어그로가 잘 끌리긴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폴리도 방어형이죠. 그러니까 루드밀라 폴리, 예. 얘네 두 명이 떡상할 것 같다. 아니 그래도 최상급은 좀 그렇지. 상급 티어까지. 예. 상급 티어까지. 아, 근데 저 이거 아닐 거라고 봅니다, 진짜. 일단 나와봐야 아는 건데 이건 아닐 거예요. 이게 아마 한 번 아까 얘기한 대로 한 번만 해도 솔직히 말해서 조금 오버하는 거거든요. 완전 마키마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데 5초 지속이니까 거기다 얘가 런처잖아요. 얘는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진짜로 줄다리기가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얘는 이제 풀돌, 최소 풀돌 가야죠. 왜냐면 얘 죽으면 안 되잖아요. 얘가 약하면은 결국은 우리 쪽에서도 도발, 그러니까 평타 도발할 수 있는 노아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 루드밀라를 쓸 수가 없어요. 만약에 비스킷이 명함이야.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노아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유출 정보만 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이따 캐릭터 나오면 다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스킬 분석 보면 대충 이럴 것 같아요. 자, 스페셜 아레나 안 해. 아레나도 안 하고 그냥 나는 스토리 모드만 할 거야. 솔직히 이런 상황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안 뽑아도 됩니다. 예, 근데 나는 스페셜 아레나나 아니면 아레나를 즐겨 이러면은 이제 얘 value가 엄청 높습니다. 확실한 거는 얘가 PVP에서 방어형, 새로운 방어형 덱들, 예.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거 너무 급격하게 밸런스가 무너지는데 이렇게 되면. 여하튼 PVP 즐기면 권장이 풀돌이고요. PVP 관심 없다 이러면은 스킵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비스킷 유출 정보로만 판단해서 저의 매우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저의 매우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뭐 맹신할 필요 없습니다. 일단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